나 오늘 입양하세요를 게임 해볼 거예요. 자, 상극 시작. 2층으로 올라가야 돼. 여기 있다. 똑똑똑. 누구세요? 저 연주예요. 온 반장 연주요. 아, 네, 왜요? 이반 반장 누구야? 나, 너? 너 이반 반장이야? 야, 나 이것 좀 줘. 그러면 이걸 뛰어내면 저기에 있을 거야. 알겠어? 고? 와, 와, 진짜 무서워! 아! 야, 이거 언제 끊어져? 뭐, 예. 뭐야, 안 끊어져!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아씨, 내 다리. 아씨, 상처날 뻔했네. 빨리 가야겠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갖고. 그냥 국어는 다 가져가. 여기에 뭐라고 있어? 가나다 있지, 여기서. 가방 찾아.
가방은 여기 가 쪽에서 뭐야? 여기 가 있지. 여기 앞에 가 있지. 그 다음에 여기 방 하면 그냥 넣으면 여기 있네. 여기. 다 정답 아니니까 가. 여기 가, 여기. 그럼 여기 넘겨서 그치. 좋아. 얘들아 너무 잘했어. 어? 누구지? 시연. 네네네. 저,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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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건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야. 자, 이제 가방 다 찾았지? 그러면 이제 수학할 거야. 이제 체육 시간이다. 그 다음에 체육 다음에 자리 바꾸는 날이야. 자, 이리 와. 애들 체육 좀 잘 가르쳐주세요. 아유, 그래, 연수씨. 제가 다 가르칠게요. 난 다음 수업 빨리 준비하겠다. 아, 잠깐. 수업이 아니고 자리 바꾸기지? 그러면 번호표를 이 사과로 해야겠어. 됐다. 지금 우리 학생이, 아, 잠깐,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아씨, 괜히 먹어버렸네. 이건 내가 먹어. 일단. 한 6명이네. 1명, 2명, 3명, 4명, 5명, 6명. 먹지 않고. 응, 나도. 자, 이제 다들 왔지? 네. 자, 자리 바꾸는 시간. 자리 바꾸는 시간. 자, 이 사과를 줄게, 너한테. 이제 먹으면 쪽지가 있을 거야. 네. 자. 어? 6번? 자, 7번? 8번? 16번? 5번? 3번? 내가 한번 다시 먹어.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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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연이라, 제발. 같은 순서. 아이, 제발. 야, 라라야, 제발. 아, 아니야.
아, 제발. 아, 아니야. 아니야. 야, 나도 반장인데 난 선생님 아니니까 나도 뽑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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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연이나. 뭐예? 야, 너 몇 번이야? 나 10번, 나 15번. 오예! 우리 역시 우정 친구. 자, 자리 바꾼 시간 했지? 다음에 뭐야? 음악 시간이네? 야, 내가 음악을 좀 잘하거든? 음악 들어봐. 우리 모두, 자, 우리 모두 음악을, 여기 음악 되겠지? 한번 다시 해보자. 내가 먼저 해볼게. 우리 친구, 우리 선생님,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몇 번은 돌았을까? 몇 번은 돌았을까? 다시 다시 돌아가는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자, 이제 다시 불어보자. 자, 이제 점심시간. 자, 너네 못 싸웠어? 나는 엄마가 치즈 먹으래. 나는 샌드위치 해주셨어. 샌드위치랑 초코우유. 오, 진짜 맛있겠다. 아, 좋다. 자, 이제 수업 끝. 교장선생님, 그래, 연수야. 오늘 반장이어서 좋았지? 네. 그래. 우리 연수, 오늘도 열심히 했어. 다음에 또 해보자. 네.
빨리 집에 가서 놀아야지. 집에 다. <laughs> 아, 심심해. 아, 그래. 난 가족이 없으니까 가족을 구하자.
뜨뜨. 잠깐만요. 여러분들 우리 다른 거 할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그러면 다른 걸로 여러분 지금 아, 진짜. 여러분 오늘은 입양하세요 상극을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